예, 안녕하십니까. 사서로운 도전팀 발표를 맡은 선우주원입니다. 저희는 서대문 구립 이진아 기념도서관의 이용률 향상을 위해서 조사 분석하고 그 방안을 제시하는 리빙랩을 운영하였습니다. 어, 리빙랩 개요부터 그 이용률 향상 방안까지 차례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지역주민, 저희 문헌정보과 학생이 서대문 구립 이진아 기념도서관 그 관계자분, 관장님과 함께 인원을 증대를 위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같이 살아있는 연구실을 만들었습니다. 실행 과제로는 현장 방문을 하여 기준일자 방문 인원을 확인하였고, 지역 주민이 명지전문대 문헌정보과 연계해서 실행 방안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논의하였습니다. 또한 행정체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조사 분석을 통해서 어, 개선 방안을 어, 강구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주차별 의견 수렴 및 분석을 통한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참여 인원은 문헌정보과 정원희 교수님께서 지도교수로 참여해 주셨고요. 구리도서관의 관장님이신 송재자 술자 관장님께서 저희 멘토 교수로서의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문헌정보과 학생 네 명이 사서로운 도전팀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운영 결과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추진 일정에 따라 저희가 이렇게 활동 내용을 했는데요. 어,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현장 방문을 통해서 실태를 조사하고 그 내용에 따라서 어, 서대문 구립도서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저희도 어떻게 참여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 방안을 제시하고 또 의견을 제시하여서 어, 개선되는 방안이 도서관의 운영에 좀 초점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서대문 구립도서관 행정체제 조사 분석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어, 사서로운 도전팀이 다 행정직에 좀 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행정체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같이 연구하고 어, 개선 방안을 강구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잘 포, 보이지 않으시는데요. 저희가 참여한 게 팔월부터이고 십일월까지 이용률이 뭐 사실 지표 항목으로 잡은 것은 이용률 향상이라고 하였지만 실질적으로 참여한 팔월부터 십일일까지의 어, 내용을 토대로 이용률이 향상되는 부분을 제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관련된 내용에 따라 프로그램에 대한 개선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달달이 그런 부분이 바로 즉시에 반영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송재술 관장님께서도 저희의 그런 방안들을 토대로 차년도 어, 서대문 구립 이진아 기념도서관의 운영 계획에 화-, 활용하고 참고하여 개선 방안을 담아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 사진인데요. 저희가 함께 참여하면서 그 왼쪽이나 오른쪽 끝에 보시면 온라인으로 참여했던 그런 현장 사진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대면으로 진행했던 그 회의들에 대한 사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희가 주차별로 활동했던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개선됐는지 요약적으로 간단한 사항만 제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계관리를 내부 보고 체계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점검하셨으면 한다고 저희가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또한 이 회차 때는 차년도 운영계획 수립 시 반영 부분을 이때 논의를 하였고요. 또한 삼 회차 때는 미디어 매체 기반의 활성화 방안을 강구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트렌드 자체가 유튜브 등 미디어 기반으로 모든 것들이 활동되고 있다 보니까 도서관이 아무리 그 도서 중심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미디어와 활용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같이 진행되었으면 해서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사 회차 때는 어, 주차별 보고서를 저희가 잘 정리해서 드렸더니 그런 내용들을 어, 소중한 자료로 활용하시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마지막 차 때는 저희가 최종 보고서를 작성해서 드렸고요. 앞쪽에 보면 이제 독립문이 있는데 그 공원과 연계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든지 기타 지역 주민과 함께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중심으로 설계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저희가 함께 나눴습니다. 저희가 제시했던 작성된 보고서 중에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좌측에 있는 것들은 중년 남성의 책 읽기라고 하는 그 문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희 의견이 반영돼서 실질적으로 도서관에서 저희 쪽의 내용들을 반영해 주신 내용이고요. 또 행정체제 조사 분석이라든지 어, 최종 결과 보고서를 제시하여 도서관 운영계획 수립에 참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행정체제 조사 분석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인근에 있는 마포구와 저희 그 서대문구를 비교해서 했고요. 마포구는 아시겠지만 마포구립 중앙도서관이 있어서 도서관 중심의 어떤 구조물적으로 많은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대문구는 그런 부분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장서수나 기타 인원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지만 이용자 수는 오히려 서대문구가 빈도수가 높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서대문구가 그 구민들이 니드가 많이 높았다. 그럼 그런 것들 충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 그런 부분들을 아까 보셨던 최종 결과 보고서에 담았, 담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용률 향상 방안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월 단위, 분기 단위 형태의 이용률을 점검할 수 있는 체제를 완성하고 어, 그 저희도 뭐 미리 캠퍼스나 이런 거 많이 활용하는데요. 그쪽에 계신 도서관 관계자분들도 그렇게 활용하시는데 중요한 행사만큼은 디자이너, 전문 디자이너 업체를 통해서 좀 작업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이젠 도서관이 복합 문화 프로그램 플랫폼으로 좀 재구조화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을 저희 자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이제 논문이라든지 기타 그 서울시 통계 등등 여러 가지 자료를 활용하면서 제안을 드렸던 사항에 따라서 그 도서관 내에 특정 그 공간의 경우에 실내 이미지 요소 도입을 통해서 어떤 그 사용자 중심의 어떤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는 부분과 또 이탈률을 최소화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 신규로 이용률 향상을 위해서 계속 가입하는 것보다도 현재 있는 이용률에 포함되어 있는 인원들이 탈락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